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문화, 심리, 사회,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. 이 반포에 소방서 앞에 있다고 해서 저는 저기 소방서 앞에만 찾았더니 여기, 여기에요. 제가 여기를 왜 잘하냐면 여기 기아 서비스 오토 반포점이 있거든요. 제 차를 여기에서 항상 수리해서 여기 제 차거든요. 여기 짠 보면은 어 파노라마 황영웅, 황영웅 앨범 발매 쇼케이스. 아, 멋지다. 예. 펄럭펄럭펄럭. 아니, 제가 요즘에 그 다니다 보니까요, 뭐가 있냐면은 그 요즘에 이 번개맨 철이야. 왜냐면 애들 방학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가는 데마다 번개맨만 걸려 있더라고. 여기 보이시죠? 번개맨은 지금 급해. 일월 십일일부터 이월 이일, 그러니까 요게 많이 걸려 있어요. 근데 그 와중에 우리 반포 점에는 보니까 저기도 있네, 우리 황영웅님. 아, 멋지다. 예. 아마 이월이 가까우면 더 많이 걸 수도 있을 거예요. 여기 보면 아시겠죠? 우리 황영웅님 딱 보이죠? 황영웅 파노라마. 네. 요 플랜카드가 지금 여기 반포 앞에는 요 두 개가 걸려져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황영웅 파노라마, 예. 제가 좀 제대로 보여드릴까? 네. 자, 여기 요렇게 황영웅, 어, 오. 그래서 반포 오면은요, 지나가다가 저기 보이시죠? 더샵 건너편이에요. 예. 여기가 어디냐면요, 저기 그 주유소 가는 길, 저기 보면 주유소 있죠. 여기 던납 매장이 있고, 여기 황영웅, 그리고 쭉 가다 보면은 저쪽에 소방서 있죠. 바로 소방서 길 건너편에 여기 까사미아, 까사미아가 있고, 그리고 저기 기아 서비스가 있어요. 저기 소방서 보이죠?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우리 황영웅님, 예. 짜잔, 보이시죠? 예, 야, 대박입니다. 대박. 아, 바람 안 분다. 좋다. 네, 이상은 권영찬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